안녕, 나는 코인을 좋아하는 마술독학의 반려견 도지야. 도지코인 가자. 오늘 알아볼 마술사는 레나트 그린이야. 우리 꼬꼬마 친구들은 레나트 그린을 보면 설마 이번 주 만녀석에 나오는 게스트인가? 하고 오해할 풍채긴 하지만 그린은 포브스 선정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마술사 랭킹 1위에 꼽히는 사람이야. 간단히 소개하면 우리의 the king general god 레나트 그린 형님은 대한민국 아니 세계에서 카드 좀 만져봤다는 사람들에게는 죽기 전에 한 번만 만나고 싶은 아이돌 같은 인기를 구사하고 있어. 그럼 이 시대의 진정한 타짜, 럭키 고광열 레나트 형님을 소개할게. 레나트 그린은 1941년 스웨덴에서 태어나 그는 18살부터 마술을 시작했는데 마술을 시작한 뒤 30여 년간의 혹독한 폐관 수련을 거치고 드디어 1988년 피즘에 처음 출사표를 내밀어 가진 거 하나 없이 카드 한 번 들고 세상에 나온 레나트 그린. 하지만 간만에 나온 세상은 그의 실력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었어. 그의 완벽한 카드 마술 앞에 심사위원들은 네 이놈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관객들과 짜고 마술을 하느냐 라고 크게 호통을 치며 그를 탈락시켜. 보통의 사람이라면 억울해서 분통을 터뜨릴 일이지만 정말로 실력에 자신 있던 카드계의 신사 레나트 그린은 껄껄 거 한 번 늦게 타면 되지 이게 무슨 대수로운 일인가 라며 대인배스러운 모습을 보이 누바로 1991년 다시 피즘에 나와서 경쟁자들 뚝배기들을 다 깨버리며 당당히 1위를 해. 이때 이후로 경상도에는 딱기, 전라도에는 아기, 그리고 그 중간 스웨덴에서 태어난 그린까지 3대 타짜로 인정하는 추세야. 하여간 그 시절 국룰인 피즘 우승 후 인지도 떡상 콤보를 통해 유럽, 미국은 물론이며 일본, 중국의 방송에도 나가며 최고의 전성기와 더불어 절정의 기량을 선보이게 돼. 요즘 사람들이 환장하는 스냅딜부터 시작해서 그의 손기술의 결정체 액트인 레이저까지 어디 가서 카드 좀 친다는 사람들도 그의 마술을 보면 삽시간에 방광이 out of control이 되곤 해. 또한 그린은 카드 마술 하나만으로 그는 테드에 출연하는 기염을 토해내는데 테드에 나왔다는 자체가 한 분야의 권위자로 인정받았다는 증거야. 근데 문제는 이건 강연자를 데려온 건지 타짜를 데려온 건지 몰라. 관객들도 어리둥절하며 지갑을 조심했다는 소문이 전해지고 있어. 뭐 하여간 다시 넘어가서 대한민국의 마술 부흥기 2000년대 중반 마술하는 사람들에게는 대한민국 마술계의 교과서 이은결의 마술책외에는 해외 lecture DVD를 사거나 어둠의 경로를 통해 호환마마보다 무서운 무단불법 복제 다운로드라는 그 강무도한 방법으로 지적 호기심을 채우곤 했는데 하여간 그 시절 가장 핫했던 3인방의 lecture를 꼽자면 인간카드 자판기 제프 맥브라이언의 The Art of Card Manipulation, 마술사들의 마술사 데릴 이스턴의 Daryl's Ambitious Card, 그리고 우리 king god 레나트 형님의 Classic Green's Collection, 이렇게 3대장이었어. 시대가 지나 Ambitious는 보급이 많이 되어 이제는 거의 초급자용 마술로 전락해버리고 Manipulation 역시 이은결 신드롬이 시들해지자 바로 나락해. 그 시절 3대장 중 명성을 유지하고 있는 건 레나트 그린 정도야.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건 그의 인생을 바친 손기술은 해법을 알고 봐도 신기한, 그야말로 신기에 가까운 기술인데 남이 따라할 수 없는 최고의 기술은 어디서나 최고의 대접을 받기 때문이라 생각해. 이러한 그린의 기술은 진정한 마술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는 것 같아. 카드 마술하면 생각나는 마술사, 한계만을 우직하게 걸어온 마술사, 장인이란 이런 것이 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의 모습은 언제나 존경스러워. 이번에도 분량 조절을 실패한 탓에 그의 제자들이나 비하인드 썰은 다음 기회에 풀게. 그럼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